여기는 볼 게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요 말을 얘기해. 사진 속 장소인 청령포는 폐위된 단종이 유배되었던 장소로 천만리 머나먼 길의 창작 배경이라고 했지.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사회적 문화적 배경 있지. 요거 관련된 문제를 무조건 낼 거야. 이 단어 자체 목표니까. 수난이대도 그렇고 성북동 비둘기도 그렇고, 그치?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단종이면은 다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폐위된 단종 유배됐던 곳, 쫓겨난 곳이지. 이 작가가 이 단종을 여기까지 데려갔던 작가야. 그지? 본인이 원치 않았는데. 그래서 그런 배경을 하고 있다는 거를 중요한 거고, 바로 옆 페이지 넘겨보면은 왼쪽에서 그 얘기는 더 볼 거 없는데, 여기 형식상의 특징이 나죠. 시조의 특징. 요거 별표 5개 치고 곱하기 5 해도 돼, 그냥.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그지? 문법 문제, 아니, 시험 문제 하나 나올 거. 그게 뭐야? 형식. 왜냐하면은 이게 시조인데 성북동 비둘기는 뭐야? 현대시잖아. 그래서 두 시가 형식적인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을 거라는 말이지. 그지? 그래서 그걸 묶어서 낼 수 있거든. 자, 첫 번째 몇 음보? 사음보. 음보 이름 그동안 많이 배웠지. 그러니까 사음보는 몇 마디로 딱 네 마디로 끊어읽기 단위, 끊어읽기 단위. 글씨를 보면 안 돼. 글씨에서는 의미 없어. 끊어읽기. 그래서 사음보 같은 경우는 제일 유명한 시조가 그냥 누구나 다 외우는 거. 대한민국 사람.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네 마디 딱 간격이 일정하지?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이렇게 사음보 있지? 진달래꽃은 뭐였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삼음보지? 그래서 음보 이름 보통 니네가 배우는 건 3음보, 4음보밖에 없거든? 요거는 시조는 몇 음보? 4음보. 성북동 비둘기는 음보일 없어. 그 다음 요거 아니라 이렇게 여기 없는 이걸 적자. 이렇게 3장 69 45자 내외라고 적고, 여기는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적고 나서 얘기할게. 여기 3, 4조, 4, 4조 음수율을 적게. 음수율. 음수율. 글씨, 글자 수, 글자의 수 있지. 그래서 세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가 딱 짝을 이루는 것을 뭐라고 해? 음수율이라고 해. 뭘 맞췄다? 글자 수를 맞췄다는 거지. 소리의 수. 음수율. 뭐 많이 배워서 알 거야. 그러면은 3장에다 6구에다 이거 3, 4조 맞추면 45자는 자연스럽게 따라와.
알겠지? 그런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다른 건 안 지켜도 시조로 약간 예외가 존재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절대로 예외 존재하지 않아. 뭐? 종장의 첫 구절은 몇 글자? 세 글자. 요게 따로 별표 하나. 자, 시조를 썼는데 종장 첫 구절이 세 글자 아니면 걔는 시조가 아니야. 이거 안 지키면 이제 시조에서 탈락이야, 무조건. 그래서 얘는 반드시 철저하게 지켜야 돼. 나중에 고등학교 나오면은 향가를 배울 거거든? 미리 얘기하면 향가를 배울 때 향가가 3단 구성으로 돼 있어. 그리고 향가는 마지막 구에 공통점이 뭐냐면은 감탄사를 무조건 집어넣는 게 있어. 그러니까 룰이 있거든? 그걸 보면 느낌이 뭐냐? 시조랑 비슷해. 시조도 3장으로 돼 있고 마지막에 규칙이 있고. 그래서 향가를 학교에서 할 때는 고등학교 때 어디 학교도 향가를 할 때는 시조 형식이랑 비교를 많이 해. 요거를 이제 나중에 할 거야. 그래서 시조를 미리 알고 있어야지 이제 향가를 할 때 또 이해가 쉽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고, 육구가 뭔지 궁금해서 많지. 육구를 설명을 잘 안 해줘. 그지? 지금 3장은 뭐 초장, 중장, 종장을 알겠는데, 여기 이렇게 초장, 중장, 종장의 3장을 알겠는데, 육구는 뭐냐면은 그냥 별거 없어. 어떻게 하냐? 그냥 각 장 이렇게 두 마디를 끊어버리면 돼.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끊어버리면 돼. 그러면 이게 몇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개에서 몇 개? 육구가 나오지? 이게 육구야. 그런데 한 가지 또 상식으로 알아야 될 거, 고등학교 나와서 또 누가 잘 얘기 안 하지? 시조는 요 첫 번째 구가 뭐가 되는 거야? 제목이 되는 거야. 제목을 따로 안 만들거든. 그래서 모든 시조는 첫 번째 구를 보통 제목 대신 써. 참고로 알고 있어. 상식이니까. 그지? 이렇게 글자 수 3장 6구 이렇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각 3장이 뭐라고? 간단하지? 초, 중, 종 이렇게. 내가 잠신구를 가르치니까 나는 이제 내년부터는 자밀구를 가르칠 거야. 자밀구 1학년 중학생 안 하기로 했어. 이번에 애들 시험 봐서 하는 얘기가 수학은 한 90점대 초반? 국어도 이번에는 한 90점대 초반 나왔대. 근데 과학이 1컷이 97인가 나왔대. 하나 틀리거나 두 개 틀리면 이제 완전히 등급이 뚝 떨어지는 거지. 잠신구가 그렇게 나왔대. 과학이 쉬운가 봐. 쉬운 것도 참 문제야. 쉬우면은 진짜 실수라 생각나니까. 그 정도 컷이면은 우리가 납득이 될 만한 컷이야. 잘 나왔어요, 컷이. 1컷이 90점대 초반 정도 되면. 그 잠신고 1컷이 몇 명 안 되잖아. 그 인원수가 좀 적어.
자, 시조 이렇게 형식 받고, 오른쪽에 뭐 작가가 왕방연이지. 자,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줄게. 잘 들어. 미리 얘기할게. 작가가 누구라고? 왕방연이야. 작가가 있네? 그지? 작가가 있다는 것은 얘가 뭐란 얘기야? 그렇지, 양반이란 얘기야. 그지? 자, 니네가 앞으로 만날 작품 중에서 100%는 아니지만 90%, 99%는 작가가 있어. 근데 이 작가가 있는 작품인데 여기서 임이 나와. 오케이? 그러면 그 임은 뭐야? 사실 100%도 돼. 그 임은 무조건 임금이야. 알겠지? 자, 니네가 처음 보는 작품이야. 근데 여기서 작가가 있네? 근데 임이라고 하네? 임에 대한 얘기를 하네? 그러면 이건 사랑 노래 아니야. 뭐야? 임금에 대한 얘기야. 그러면 주제가 이건 사랑이 아니라 뭐가 돼? 바로 충이 되는 거야. 충. 충. 그러면 이 주제는 충이라는 건 뭘 의미해? 바로 유교지, 유교. 유교적 사상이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지. 근데 이런 것도 얘기해 주는 것 때문에 내가 녹화를 뜬 거야. 나중에 이건 고등학교에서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 유교적 사상이 들어있는 작품이야. 그러면 이거 시험 볼 때 모의고사나 이럴 때 잘못 오해할 수 있지. 주제 같은 거. 그지? 이미 나오니까 이거 사랑 노래인가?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양반들은 자기 이름 내고 사랑 얘기 못 써요. 쪽팔리다고. 그래서 막 고려가요나 사랑 노래 보면은 남녀 상녀지사라고 해갖고 이제 그거는 그지 저질이다. 저속한 노래다. 그지? 속된 노래에서 고려 속이라는 이름까지 붙이고. 막 그런 분위기인데 양반이 자기 이름 내고 사랑 얘기 쓴다? 거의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참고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진짜 포인트는 나오긴 나왔어. 중요한 거. 이건 무조건 시험에 나와. 뭐? 감정이입, 별표. 자, 감정이입을 좀 더 세련된 표현을 이렇게 더 표현해. 뭐라고 하냐면은 바로 정서의 투영. 고등학교라면 이거 많이 써. 특히 모의고사에서는 이 용어를 더 많이 써. 감정이입이란 말이 되게 세련되지 않게 느껴지나 봐. 모의고사 같은 데서는 정서의 투영이라고 해. 내 정서를 여기다 집어넣는다는 얘기야. 반영한다. 내 감정이 없는 거에다 뭘 집어넣는다? 감정을 집어넣는다. 니네 학교가 이렇게 냈지 모르겠어. 근데 보통 이 감정이입이 들어있는 시험 범위를 또 만나, 되게. 만날 때 보통 이렇게 내. 어떤 식으로 내냐면은 하나 샘플을 보여줄게. 상층국이라는 작품 나오는데 이게 이제 지금 잠실고 1학년들 시험 본 작품인데 여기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수풀에 우는 새 나와. 보여? 수풀에 우는 새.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100%는 아니더라도 99%는 일단은 감정이입은 뭐가 나와? 우는 게 나올 거야. 그런데 단지 뭐가 아니야? 사람이 울지 않는 게 나오면 그게 감정이입이야. 그래서 이게 감정이입인지 맞추는 거는 시험 같지도 않잖아. 그래서 얘네도 그렇게 안 내. 이렇게 되는 거 선전하지? 이런 식으로 나오지? 근데 이렇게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여줄게. 그때도 좀 뒤에 있었던 것 같는데 그래서 천천히 찾아봐야지. 아, 눈 아파, 씨. 졸려? 다들 조용한 성격들이라서, 그지? 차분하니까 수업 분위기가 졸릴 수도 있겠지? 자, 여기. 여기 바람이 나오고 꾀꼬리가 나오고 물이 나와. 오케이? 지금 여기 보면은 자, 감정이입만 언급 안 하지. 언급 안 하지. 감정이입이라는 말 안 쓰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수풀에 운해서 해놓고는 그냥 갑자기 이것과 유사한 거 찾으래. 감정이입을 언급 안 해. 그러면은 우리가 아, 수풀에 운해서 감정이입을 배운 상태에서 이건 감정이입을 묻는 거네 하면서 찾아야 되거든. 1, 2, 3번에 있어 없어 감정이입. 4, 5번에.
4번.
그잖아. 답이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 거지. 이 학교 이 정도면 수준이 좀 낮은 편이야. 근데 어떤 식으로 낼 수 있냐면 또 이게 외부 지문 쓰는 건데 이런 때 쓰거든. 원래 감정이입은 많이 써. 외부 지문을. 하나 더 보여줄게. 왜 이렇게 안 나와? 씨. 여기 있다. 어? 이것도 아니야. 여기 있다. 자, 이 중에서 이번엔 감정이입이 없는 거 찾는 거거든? 1, 2, 3번에 감정이입이 다 있나? 판단을 해봐. 에어컨 켜. 그래, 나도 좀 답답하네.
잘 고민해봐. 요게 그래도 좀 수준이 있는 편이죠. 오히려 감정이입이 4개나 깔아놨으니까. 자, 3개 일단 봤어. 그 다음 뒤에 2개.
1번은
확인했어? 자, 이런 거야. 뭐냐면은 5번에 보면은 울어. 귀뚜라미가 울어. 귀뚜라미가 울어. 감정이입이야. 얘는 촛불이 눈물 지고, 촛불이 눈물을 흘려. 촛불이. 그 촛농 떨어지는 거 있죠. 그걸 눈물이 흘린다고 표현한 거야. 나 3번은 울어. 녹수도 울어. 물이 울어. 물이 우는 거 많이 쓰네. 그지? 그 다음 2번은, 아니, 4번은 여울이 울어. 여울이 눈물이 울어. 근데 얘는 어때? 1번은? 우는 게 안 나와. 그지? 그럼 얘 몇 번 답? 1번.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풀 수 있는 팁을 준 거야. 감정이입. 실제로 니네 고등학교 나올 때 이 상충국이 들어가는 그 출판사 쓰는 학교가 많을 거 아니야. 그 학교에서 이거 쓸 수 있어. 이거는 좋은 소스가 돼. 이런 거는. 쉬운 소스. 알겠지? 어. 이따 이거 또 써야 돼. 뭐 때문에? 성북동 비교기 때문에 쓸 일이 있어 또. 알겠지? 감정이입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자, 감정이입. 그 다음에 단종과 이변의 심설에 드는 조선시대 때 지어진 시조이다. 뭐, 자, 연군의 정을 밑줄칠게. 연군의 정. 펜 들고 뭐 있어? 그래야지 지금 집중도 되고, 그치? 잠도 좀 덜 오겠지? 연군이 뭔데? 군이 뭐겠어? 그렇지, 임금의 사랑. 임금 사랑하는 거야. 임금 사랑. 이게 연군이야. 임금 사랑. 여기서는 충이겠지, 또 마찬가지로. 그게 담겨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도가 아니야. 충에 대한 얘기지. 뭐 이것까지 뭐 밑줄 칠 필요 없겠지. 단종이 조선시대에 있는 거 다 알 테니까. 그지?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 시조를 평시조라고 해. 그리고 외형률 나왔지. 외형률이면 이게 외자가 무슨 외자? 바꿔 내자야. 그러니까 형식이 밖으로 문이 보인다는 거야. 봐. 딱 이렇게 하면 아, 이거 시조구나 알 수 있잖아. 그지? 이미 형식에 드러나 있다고. 이게 외형률. 바깥으로 형식에 드러나 있다 외형률. 반대말이 뭐냐? 이게 반대말이 중요한 게 우리가 이번에 성북동 미덕의 자유시 배우잖아. 반대말이 뭐? 그렇지, 내재율. 반대말도 알아두고. 내재율.
그래, 애상은 슬픈 거고, 이제 애상의 슬픔을 얘기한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겠지? 그동안 많이 만났으니까. 슬픔, 감상적 했고, 주제는 인과의, 여기서 인은 단종, 이별은 슬픔을 얘기하는 거고. 자, 3장 6구 4음보 배운 거고, 자, 이것도 하나 밑줄 쳐. 굳이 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순 우리말 주로 사용. 놓칠 수 있는 부분이지, 이거. 선지에서. 자, 천만리가 수량화된 표현이라고 되는데 숫자화됐다는 얘기잖아. 이게 사실은 그 그리움, 슬픔이라는 거는 숫자가 없지. 슬픔은 수량이 안 되는데 수량으로 이제 표현한 거야. 슬픔도 있지만 뭐도 있어? 뭐 그리움도 될 수도 있고, 그 그리움이나 슬픔 같은 것들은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잖아. 근데 그 숫자로 표현한 거야. 그 깊이를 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면 돼. 뭐 구체화라는 단어를 쓰면 돼. 구체화. 아, 숫자를 써서 좀 더 슬픔을 구체화시켰다. 많이 슬퍼보다는 천만리라고 하면 어때? 뭔가 더 슬픔은 확실히 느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구체화시켰다는 거. 시에서 많이 쓰는 거. 됐지? 이거는 뭐 역사적 배경인데 이런 만약에 주더라 이건 보기를 줄 건데 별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사육신 얘기 나오고. 자, 이제 시를 봐. 여기 넘겨서. 할 거 다 했어. 이미. 자, 근데 잘 봐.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 여유 없고 하니까 3, 5, 3, 4지. 보통 3, 4조, 4, 4조 했는데, 아, 플러스 마이너스 5차는 정도는 1 정도는 허용돼, 원래. 이 뜻이야. 그래서 두 음보가 바로 하나의 구가 되는 거니까. 이게 보면 내 마음 둘 데 없어 내가야. 이건 정확하게 3, 4, 3, 4네. 그지? 근데 마지막에 특이해. 마지막 약간 틀을 벗어나지. 마지막은 어떻게? 보통 이렇게 가. 3, 5, 4, 3으로. 조금 다르지. 이걸 뭐라 한다고? 3, 5, 4, 3으로. 웬만한 시조 이건 정확히 잘 지켜. 시조는. 3, 5, 4, 3. 형식적인 거 좀 묻는 거고. 3, 5, 4, 3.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 열고, 왜냐? 멀리 지금 유배를, 자, 이 머나먼 길에 이건 뭐니? 한마디로 뭘 얘기하는 거야? 유배지, 유배. 유배가 뭐니? 죄인을 멀리 쫓아내는 거지. 섬이라든가 아니면 어디로?
산속, 깊은 산속, 사람이 별로 살지 않는 곳, 오지 이런 데를 보내는 거. 그래서 이건 유배를 의미하면 돼. 천만리 머나먼 길 고운님. 여기서 고운님은 누구라고? 임금. 여기서 임금이라고 하기에는 뭐 단종. 그런데 니네가 진짜 알아야 될 게 요 여의다 있지, 여의다. 요 단어 여의없고 있지? 사전에 보여줄게. 우리나라 문학에서 여의다라는 표현을 겁나게 많이 쓰거든? 나오지? 부모, 자식, 사랑하는 인 등 가족이나 가족 비슷하게 가까운 사람과 이별을 뜻하는 말이 여의다. 그지? 그래서 부모님을 여의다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러니까 딸을 여의다. 뭐 자식이 죽었을 때도 이제 딸을 여의다 이렇게 많이 써. 여의다는 표현은 뭐 이런 식으로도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옛날 시조 보면은 뭐 하나 보여줄게. 여기 옛날 글자는 좀 다르지. 그지? 니네가 고전에서 만날 때 저런 글자를 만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고전시가에서 겁나게 많이 쓰이거든. 그래서 내가 하나 보여준 거야. 해석할 때 필요하다고. 여의다는 여기서 일타 또는 이별하다. 내용 별거 없어. 그 천만리 머는 길에 우리 단종을 그지 잃고 이별하고 내 마음 둘 데 없어 뭐 그지 마음을 둘 데 없다는 것은 뭐니? 방황이지, 방황, 갈등. 냇가에 앉았으니, 자 그럼 냇가라고 했으니까 이게 특이하게도 뭐가 있냐면은 공간적 배경도 있어. 내가 직접 언급해주면 공간적 배경. 냇가야. 근데 뭐도 있는지 알아? 시간적 배경도 있어. 자, 이 시는 그래도 시간적 배경까지 들어가 있어. 그리고 감정이입. 저 물도 내 안 같아서 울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뭐가 물이 울어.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는 걸 운다고 표현하는 거야. 눈물 흘리는 것처럼 이제 표현한 거지. 그러니까 저 물도 내 안 같아서, 내 안은 여기서 이 안이 뭐야? 마음. 아, 그러니까 내 감정을 저 물에다 집어넣은 거야. 저 물도 나처럼 슬프다. 내 안 같아서 직유법도 쓰였지. 뭐말 같아서. 직유법도 있어요. 울면서 밤길을 뭐한다? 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지. 그러니까. 됐어? 시조 자체는 뭐 세 줄밖에 안 돼갖고 그렇게 뭐 어렵고 그런 건 없어. 그런데 응용할 수 있는 문제는 되게 많지. 됐나?
자, 여기 보면은 다 옆 페이지 보면 요거 하나만 표시하고 갈게. 여기 내가 표시해주고만 보면 되잖아. 그지? 여기 이렇게. 배경만 좀 알고 밑줄 치자고. 이렇게. 세조의 명으로 단종을 호송한 다음에 돌아오는 길에 지었다는 거. 참고로. 나는 모르겠어. 근데 나는 세조가 잘했다고 생각하거든. <laughs> 솔직히. 개인적인 윤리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나라가 단종의 왕을 그대로 지키고 있으면 나라가 조금 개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파리들이 많이 끌어서. 됐지? 끝! 이거는.